인가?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레드티비입니다. 오늘은 페롱이와 같이 하는 또 마인크래프트인데 게스트분 한 명이 추가됐습니다.
에.
나와주시죠. 네?
안 때려지네? 아씨, 아깝다.
여보세요.
오, 바로 덕형님입니다. 자위와 친하고 어쨌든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때려, 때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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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때려, 때려, 때려. 얘 때려, 때려, 때려. 안 때려지네. 에라이. 바로 간다!
난 오늘은 덕리인데 덕리.
엥?
어, 어,
덕리?
너 오늘 덕리라고 불러줘.
데이, 어, 얘들아!
어!
얘들아, 여기 너무 까매!
데이 일!
아!
아, 이거!
어, 야, 얘들아!
와!
얘들아! 얘들아, 여기 어디야!
나 끼었어, 나 끼었어, 나 끼었어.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오케이, 오케이.
집중, 집중, 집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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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우리 상황을 가자.
나 무서워.
어, 어, 여기, 여, 어, 여긴 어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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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아, 화장실에서 똥 싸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로 텔레포트 됐어.
<laughs> 아니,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 진짜.
야, 얘들아, 할머니가 미친 사람이야. 우리 빨리 숨고 탈출해야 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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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잠시만 멈춰봐.
알았어.
내가 너무 나갈게.
나랑 같이 숨어줘.
어, 다 같이 숨을 수 있나?
할머니, 할머니 어딨어요?
어, 뭐야. 닫아, 닫아.
<laughs>
아니야, 야, 하지마, 하지마.
닫아, 빨리 닫아, 빨리 닫아, 빨리 닫아. 어?
아!
아, 무서워. 나는 침대 밑에 숨을게.
뭐야, 침대.
야, 방, 야, 카메라가 또 잘해야지. 나도 카메라야. 빨리 너 나와.
어, 뭐야.
알겠어.
이거 신기한데, 이거?
너 카메라야.
야, 이거 어떻게 나와, 이거. 어, 됐다.
우와!
왜, 왜 그래?
아니, 있어?
얘들 씨, 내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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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또 나가줄게.
근데 난 내려가기 싫은데. 난 내려가기 싫은데.
우리 각자 흩어져가지고 재료를 찾자.
자, 여러분.
어, 뭐야.
알았어.
어?
야, 야, 이거 상자 털어도 되는 거야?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어.
상자?
알았어. 나 상자 열어볼게.
몰라.
오케이. 근데 야, 통통 비었어.
통통.
못 뛰냐?
아, 상자 열어도 돼. 상자 열어도 돼.
열어도 돼?
어, 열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우, 우시면 안 돼, 그 대신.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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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얘들아.
근데 너무 천천히인데.
그래니 할머니는 아마 그 아이템 떨어지는 소리를 들을 거거든? 아마도?
응.
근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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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는 아마 추가가 안 될 거야.
우리 걷는 소리 못 들지? 야, 우리 걷는 소리 못 들지?
야, 얘들아, 내가 할머니 찾아.
야, 씨, 야, 여기 누구랑 나랑 같이 가자. 나 여기 너무 무서워.
알았어, 알았어. 야, 도, 야, 야, 동리, 동리, 야, 야, 동리야.
야,
야,
어.
아, 너무 무서워요.
일로 와, 일로 와. 어, 야, 야, 야.
어딘데, 너 어디야? 어, 그래니가 아니네.
어딨냐?
그래인 줄 알았어. 어? 무슨 소리야?
뭐, 이성, 이성.
야, 빨리 들어가.
여러분.
야, 여기, 여기에 다, 여기에 있자!
이게 들어가.
무서워.
야, 야, 얘들아, 시프트 눌러. 문 닫아. 그래.
아니, 무슨, 아!
아니, 덕규 빨리 문 닫아! 야, 빨리 다 같이.
이렇게 됐어. 시프트 눌러. 야, 여기 때.
자, 여러분, 제가 방송 중인데 못 나간 이유는 그
어?
어.
뭐야, 이거? 갑자기 불이 꺼졌어.
갑자기 불이 꺼지다니!
조용히 해.
야, 누가 여기 다시 설치해봐. 누가 깼냐?
이제 누가 깼냐? 누가 깼지?
다시 설치해. 아니야, 나 아니야.
누가 깼지?
나 아니야.
아, 무서워. 나 없어.
너가 깼지?
나 아니야.
야, 근데, 야, 근데,
네가 깼?
<laughs> 아니야!
야, 근데 이거 불, 야, 근데 이거 불 끄니까 완전 무서운데, 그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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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근데 우리 이거 조명 끄고, 아니, 조명 끄고.
어?
야, 너 나가! 얘들아, 내가 자신있게 나갈게.
그래.
오케이.
얘들아, 모두 보이로.
야, 이거.
<laughs>
야, 닫아. 닫아.
야, 우리, 왜 우린 여기서 있자, 그냥.
그, 우린 그냥 여기에서.
야, 현세가 없어졌어.
<laughs> 자, 여러분 지금 다 같은 장소에 모였는데 지금
뭐야, 현세 어디 갔어?
몰라.
뭐야?
나 지금 시프트 누르고 있어.
시프트.
현세야! 아, 배영아! 내가 갈게.
아, 제발 안 돼! 내가 그래니한테 아, 깜짝, 아, 깜짝 놀랐잖아.
갈게! 내가 갈게!
<laughs>
깜짝 놀랐잖아.
시부터 다시 눌러. 다시 나가보자.
얘들아 조심히 나와. 아니 아니겠지?
아니.
어, 뭐 이상한 소리가 들려.
아, 진짜 어떡해. 야, 횃불 가지고 있는 사람.
횃불? 야 얘들아 우리 내가
야, 나 알았어. 나 횃불 캐올게.
아, 야, 야 얘들아 내가 잠깐 크리에이티브로 만들어서 내가 꺼내줄게.
나 캐버렸는데?
<laughs>
아니 캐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얘들 내가 횃불 하나씩 다 꺼내줄 테니까 나한테 와.
알았어, 알았어. 너 어디야?
나, 나 이렇게 보여?
어, 있다, 있다. 어.
한 세트.
한 세트씩 주죠.
알았어, 알았어. 잠깐, 잠깐 기다려, 기다려.
근데 우리 그러다가 다 같이 죽는 건 아니겠지?
기다려라.
아니야, 근데 얘, 근데 얘 크리.
야, 야 덩리, 덩리, 덩리 여기 한 세트.
돈, 돈을 먼저 가지고. 어, 어디 갔어? 어디 있다.
어떻게? 야, 나, 마이.
야, 야 나와 덩리야.
네 것도 챙겨. 현재 네 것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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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있어. 야, 솔직히
빨리 나와줘.
아, 근데 위층이 훨씬 무서운데?
횃불 설치하면서 가자 얘들아.
야,
설치가 안 돼. 아 이거 모험 모드라서 그런 거다.
야, 너 설치돼, 나 지금.
오케이.
무서운데?
이렇게 밝히면 전혀 무섭지 않다고.
맞아, 야, 야, 여기 지하실인데? 가볼까? 누구 나랑 같이 가자, 지하실.
현서야, 우리 셋이 같이 가자. 우리는 힘이 약하니까
지하실, 지하실 빨리 빨리. 야, 야, 지하실 입구에서 만나.
지하실. 야, 여기가 지하실. 아, 여기야, 여기 지하실. 여기 지하실인데? 어, 와봐. 여기 지하실인데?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할머니 백호 지하에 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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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얘, 얘, 얘들아 나부터 갈게.
야, 천천히, 천천히.
얘들아 나의 희생을 믿어.
그래, 나 문 닫고 올게.
어?
뭐야? 어, 뭔데?
야, 야,
아, 뭐야. 나 밝혀버렸는데, 나 문.
이상한 소리 나지 않는데?
아!
뭐지? 우리 죽었어?
아!
아!
지하에 있는 것 같은데?
지하 밝혀볼게.
지하에 있어, 지하에 있어, 지하에 있어. 일단 지하에 재료가 있는 것 같거든?
야, 지하 제발.
지하에 다시 한번.
야, 근데 때려잡으면 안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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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해, 횃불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뭐야, 씨.
야, 나 손으로 때려잡으면 안 돼?
아, 아, 안 때려줘.
아, 그래?
아닌가?
어떻게 하냐?
근데 안 때려줬지, 우리?
야, 나 무서운데?
어.
어, 뭐야, 어떤 소리가 들려.
어.
여러분들, 제가 진짜 겁쟁이거든요.
야, 여기, 야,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레드팀도 겁쟁이, 경리도 겁쟁이, 저도 겁쟁이.
점프! 점프! 점프!
야, 아니야.
삼, 삼 겁쟁이.
헛!
얘들 여기 아니야?
야! 야, 죽으면 안 돼! 그럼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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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아니야! 야, 덕경아, 빨리 뛰어!
얘들아, 여기가 개사기라고.
어, 야, 왔다, 왔다, 왔다. 야, 왔다, 왔다. 저기, 저기, 저기.
얘들아, 뛰어!
여기가 개사기고요.
야, 거기 어떻게 가? 거기 어떻게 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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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야, 빨리 가! 들어가!
여기가 개사기고요.
들어가! 문 닫아! 문 닫아!
나 죽었어.
야, 야, 짱 무서운데?
아, 문 닫으라고!
아, 뭐.
여러분, 그 주의하시고요.
어, 그래, 나, 나 여기 있어. 나 무서워.
나, 어, 나 무서워.
나 아까 시, 나 아까 심장이.
야! 얘들아, 내가 갔다 올게!
오케이.
오케이!
나는 침대 밑에 숨을게.
나는 카메라, 나는 카메라를 위하여 나간다.
나도 카메라를 위하여.
그래, 나도 갈래.
아, 이거 왜, 안, 야, 근데 이거 왜 안 띄어지지?
<laughs> 아, 이거 구속 걸려서 그래.
아, 이거 구, 구속 걸렸잖아, 구속.
아, 구속, 아, 저음까지.
자, 여러분. 어? 저 뭐야?
뭔데?
와! 아! 아! 깜짝아!
응? 뭐야, 할머니한테 헤드샷을 맞았다고?
아, 안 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은 꾹꾹! 좋아요는 필수!
아니야!